안녕하세요, 산타는 뽀야예요. 오늘도 일곱 가지 품종 준비를 했습니다. 아주 좋은 품종들인데요. 역화입니다. 단엽중투 역화, 후육의 진녹 바탕에 황중투 무늬의 색다비가 아주 좋은 광엽의 명품 단엽 중투인데요. 지금 이 중, 단엽중투 역화 같은 경우는 세력이 좀 떨어진 상태로 잘 배양하셔서 한번 멋지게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아주 우수한 품종으로 어, 한국춘란 산업박람회에서 최우수상을 수상할 정도의 아주 우수한 품종이고요. 한국춘란 예배품 어울림 한마당 전국대회에서 대상을 수상하기도 한 아주 멋진 품종 역화입니다. 자, 모촉 같은 경우 살짝 눕혀서 신화를 저렇게 받아놓은 상태라 어, 모촉은 좀 보기가 그런데요. 그래도 신화는 잘 올라와서 뿌리도 이쁘게 깔끔하게 잘 내려져 있습니다. 멋진 단엽중투 역화, 상당히 고가에 거래가 되는 그런 품종인데요. 자, 넷 역화 같은 경우 한쪽에 신화가 하나 있고요. 사이즈는 사이즈는 십삼에 영 점 육 전후가 나옵니다. 자, 전진촉 신화 같은 경우 오 센티미터 정도의 길이를 하고 있고요. 지금 잘 올라오고 있습니다. 한쪽에 신화 하나 있는 단엽중투 역화 일 번입니다. 역화뿌리입니다. 한쪽에 신화 하나 있는 역화뿌리입니다. 중투와 웅비입니다. 꽃과 여배를 감상하실 수 있는 명품의 웅비. 자, 명품의 중투화를 개화하는 품종 웅비는 전남 화순이 산지고 오일승님께서 명명을 하셨습니다. 여배는 여배대로 중투의 무늬를 감상하시면서 꽃까지, 명품의 중투화까지 감상하실 수 있는 웅비. 자, 웅비 같은 경우는 두 촉에 자마가 하나 있습니다. 십구 센티미터에 폭이 약 일 센티미터 전후가 나오는 이쁜 중투 웅비입니다. 아주 멋진 색감으로 녹과 황의 대비가 상당히 이쁜 웅비, 거기에 멋진 명품의 중투화까지 여배와 화훼 같이 즐길 수 있는 명품 웅비 이 번입니다. 두 촉짜리 웅비 뿌리입니다. 자마도 하나 있네요. 두 쪽에 자마 하나 있는 웅비 뿌리입니다. 홍화 대한입니다. 대륜에 짙은 홍색이 들어오는 품종인데요. 수태만으로도 홍색이 잘 들어오는 아주 우수한 품종, 화형 좋은 홍화 대한입니다. 자, 누구나 쉽게 발색을 시킬 수 있는 우수한 품종의 홍화 대한은 전남 나주가 산지인데요. 아주 우수한 색감과 화형으로 인기가 좋은 품종입니다. 어, 대한 같은 경우는 네 촉에 벌브가 두 개가 있고요. 십육 센티미터에 영 점 칠 전후가 나옵니다. 발색이 쉬운 홍화 대한 네 촉에 벌브 두 개, 삼 번이었습니다. 홍화 대한 뿌리입니다. 네 촉에 벌브가 두 개 있는 홍화 대한 뿌리입니다.
단엽복륜 신라입니다. 자, 신라 같은 경우는 류중광님께서 명명을 하셨고요. 나사지가 잘 발현된 단엽복륜을 대표하는 아주 우수한 품종으로 꾸준한 인기가 있는 좋은 품종입니다. 자, 단엽복륜 신라, 나사지가 잘 발현이 되어 있는 단엽복륜 신라는 한쪽에 신화가 하나 있고 자마도 하나 있습니다. 구 센티미터의 폭이 약 일 점 이 전후가 나옵니다. 이 폭도 굉장히 넓은데요. 일 점 이의 광엽에 나사지까지 잘 발현이 되어 있는 단엽복륜 신라, 한쪽에 신화 하나 자마 하나 있는 신라는 사 번입니다. 신라뿌리입니다. 한쪽에 신화 하나 자마 하나 있는 신라뿌리입니다. 나사지가 잘 들어있는 달마 단엽입니다. 너무나도 유명한 달마 단엽 같은 경우는 예전에 대곡에서 산채가 되어서 일본으로 건너가 등록이 되어진 그런 품종인데요. 나사지가 잘 발현되어 있는 달마 단엽, 잎 마무리가 둥글고 후육에 나사지가 발현이 잘 되는 품종으로 꽃도 나사지의 원판화가 개화가 되는 멋진 품종입니다. 한쪽에 자마가 하나 있고 십이 센티미터에 폭이 약 일 점 칠 전후까지 나오는 달마 단엽, 아주 좋은 품종으로 많은 분들께 인기가 있는 나사지가 잘 들어있는 달마 단엽입니다. 자, 한쪽에 자마, 자마 하나 있는 달마 단엽 오 번입니다. 달마중투 뿌리입니다. 한쪽에 자마 하나 있는 달마중투 뿌리입니다. 자, 이번에 또 아주 좋은 품종, 자, 무명 산반중투인데요. 입변에 산반중투입니다. 신화가 지금 올라오는 걸 보시면은 이렇게 딱 올가진 모습이 상당히 기대가 되는 그런 품종인데요. 아주 이쁜 개체입니다. 자, 입변에 산반중투, 거기에 모촉에도 무늬가 다 내재가 되어 있습니다. 중반 형태로 이렇게 산반중투의 무늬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입변의 산반중투 아주 후육의 엽성을 가진 멋진 품종이고요. 어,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이거는 또 고가에 거래가 되는 그런 난초 중에 하나입니다. 자, 저희 난초를 가져올 때도 샘플로 또 이 형제주 세력을 제대로 받은 형제주를 보고 거기에서 또 이걸 받아왔는데요. 굉장히 발전이 잘 되는 개체입니다. 자, 이 폭도 굉장히 넓어지고요. 무늬 발현도 멋지게 잘 발현이 되는 아주 우수한 품종 입변의 삼반 중투. 한쪽에 신화 하나 십삼 센티미터의 폭이 약 영 점 팔구 전후가 나오는 입변 삼반 중투 육 번입니다. 자, 입변 중투 뿌리입니다. 한쪽에 신화 하나 있는 입변의 삼반 중투 뿌리입니다. 명품의 황복륜화 계백입니다. 역시 여배와 화훼를 같이 할 수 있는 명품으로 전국대회에서 복륜 부분 금상을 수상한 바도 있고 많은 대회에 출전해서 굉장히 많은 수상 이력이 있는 아주 우수한 황복륜화 계백입니다. 광엽의 묽은 잎끝에 황백색의 복륜띠를 두른 모습이 웅장함을 전해주는데요. 단골 수상을 할 정도로 많은 대회에서 꾸준한 성적을 보이는 좋은 품종. 자, 황복륜화의 대표격이라 할 수 있는 계백, 중엽의 중입엽으로 아주 당당함을 보여주는 계백은 세 쪽에 자마가 하나 있고요. 십팔 센티미터의 폭이 약 영 점 팔구 전후가 나옵니다. 명품의, 명품의 황복륜화 계백 칠 번입니다. 계백뿔입니다. 세 촉에 자마 하나 있는 계백뿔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일곱 가지 품종 칠 번까지 다 보셨고요. 잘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거 저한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전화나 문자 부탁드리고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